여러분, 안녕하세요. 다현인데요. 날씨도 춥고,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. 아셨죠? 초혼. 불러볼게요. 살아서는 같이 못하는. 그러니 이름 하나 때문에. 그리운 맘 눈물 속에 난 띄워 보낼 뿐이죠 스치듯 보낼 사람이 어쩌다 내게 들어와 장미의 가시로 남아소날 아프게 지켜보네요 따라가면 만나일 수 있나 멀고 먼 세상 끝까지 그대라면. 어디라도 난 그저 행복할 테니 살아서는 갖지 못하는 그런 이름 하나 때문에 그리운 마음 눈물 속에 난 띄워 보낼 뿐이죠 스치듯 보내 사람이 어쩌다 내게 들어와 장미의 가시로 남았소 날아 부게 지켜보네요. 따라가면 만나수 있나 멀고 먼 세상 끝까지 그대라면 어디라도. 난 그저 행복할 테니. 여러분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